안녕하십니까, 성도님들. 행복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히 임하는 그런 또 삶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그 여청년께서 그 바이올린 연주해 주셨는데, 예수님은 이 모든 그 별을 창조하시고 그 지구에 사람 위시해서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구속의 경륜을 이루셨습니다. 귀한 보혈을 흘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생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지금 하늘 지성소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이런 우리가 그 옛날 같으면 대속죄에 해당됩니다. 회개하는 마음과 성찰하는 그런 심령이 매일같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저희 심장이 고동하고 호흡을 유지하는 것은 기계가 움직인 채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희 과거를 아시고 또 인도하시고 미래와 현재를 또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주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섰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그런 복된 삶이 또 되길 바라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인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영생한다는, 영생의 소망을 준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울산고등학교 때 그리스도 교회 다니면서 물에 잠기는 침례를 받았습니다.
1992년 친형의 전도로 안식일 기배를 알게 돼서 장로교에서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울산 중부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울산 시온교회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1994년 목사님의 권유로 진리를 또 깨달았다 그런 말씀하면서 제가 또 재침례를 받았습니다. 34살경에 예언의 신을 보는 중에 그리스도인은 문서 전도를 하고 선교 열정에 또 그 활성화에 된 데서 영남합회에서 8년 정도 문서 전도 생활을 했습니다. 울산에 그 중구, 동구, 울주군 지역, 부산 해운대, 대구, 동구 이렇게 방문하면서 아파트 일반 가정에 방문하면서 전도지와 신앙서적을 전했습니다. 또 학교, 학원, 뭐 병원, 기업체 여러 곳에 방문하고 한 번은 또 치과 병원에 가서 원장님 뵙고 또 신앙서적을 전했습니다. 항상 좋은 것은 아니고 제가 한 기업체 방문했습니다. 그 경비가 어떻게 왔냐 하길래 아, 시조사 영남합회에서 왔다 했습니다. 그분 생각에는 아, 무슨 높은 기관 왔나 싶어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높은 분이니까 아주 뵙고 제가 어떻게 왔나 하길래 영남합회 시조사에 왔다 했습니다. 시조사가 하니까 뭐 겁이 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를 뭐 또 이런 또 접대하고 저 신앙 얘기하고 그 신앙 서적을 권하니까 변하더만 저보고만 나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비하고 그 연락됐는지 저를 부르더만 분노하고 한 대 치는 제가 한 대 맞았습니다. 아, 그래도 뭐 이런 인내에 돼서 계속 제가 여러 곳에 방문하고 한 8년 정도 하다가 이런 문서전도를 알다시피 그거로 생활해야 됩니다. 그 파트타임이 있고 풀타임, 저는 오로지 풀타임 뛰습니다. 아, 생활이 너무 어렵고 막, 뭐 여러 시험이 들어서 제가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기술을 좀 배워야 되겠다 해서 한국 폴리텍대학에 그 화성 캠퍼스에 저 컴퓨터 기계 한 기능사 1년 과정 공부하고 인천 캠퍼스의 자동화 시스템의 한 산업학사 과정 2년 공부하고 또 서울 정수 캠퍼스의 산업 디자인 2년 공부했습니다. 2년 제가 공부할 때 서울 중앙교회 나올 때 그 박상길 목사님이 계시고 지금 생각하니까 뭐 한 중앙교회 나온 지 10년인가 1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 제가 기술 배울 때는 참 좋았습니다. 그 현실은 또 이런 여러 가지 그 뒤부터 문제 생긴 겁니다. 저 한 번은 그 인천 캠퍼스 다닐 때 학과장님하고 기업체 면접을 왔습니다. 제가 신앙 얘기를 하고, 그러면 금요일 밤에 회사에 문제 생겼다 그러면 교회 갈 거냐 회사 일을 할 거냐. 아, 저는 당연히 교회를 가야 됩니다. 더 이상 면접이 안 되는 겁니다. 학과장님이 어떻게 할 거냐. 아, 저는 감사하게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서울에 한 번은 여기에 정수 캠퍼스 이제 거기 다니고 그 광고와 간판만 회사에 들어갔어요. 아, 저는 화요일 밤에 교회 가고 금요일 밤에 교회 가고 토요일 교회 가고 일도 서툴고 하니까 나중에 뭐 거기 사장님이 엄청 이런 더 고함치고, 아, 그래서 저는 도에서 피해주면 안 되겠다 나왔어요. 그래가 제가 저 인력업체 다니면서 회사를 알아보니까 뭐 전부 저는 저 금요일 밤에 교회를 가야 됩니다. 7시 반이지 않습니까? 예배가. 아, 시간이 안 되니까 도저히 뭐 이런 뭐 포기하고 여러 고민 중에 있는데 어머니께서 갑자기 쓰러져서 울산대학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 퇴원해서 길메리 요양병원에 울산에 입원하면서, 아, 처음에는 음식을 드시지 나중에 코로 영양분 흡수하는 겁니다. 제가 막 충격받아가지고, 아이고 어머니 오래 사셔야 됩니다. 기도했습니다. 아, 저보다 더 오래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몇 년 고생하시고 그 2024년 작년 6월 20일에 그 주안에 잠드셨습니다. 저는 그날 일하러 갔는데 뭐 갑자기 전화 와서 어머니 돌아가셨다 해서 충격받았습니다. 와, 이거 뭐 이런 세상 이런 불효자식이 어딘데 해서 막 눈이 캄캄하고 눈물이 막 나고 지금도 막 그게 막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그 부활의 소망이 있고 예수님 재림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또 큰 용기 위안도 되고, 그래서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 하나님 은혜에 또 감사하고 존귀의 영광 받아주십시오. 이런 또 할렐루야 아멘 할 따름입니다. 어머니 또 병원비 마련할 때 이상하게 하나님 도와줘서 병원비 마련하고 생활하고, 이게 하나님 은혜 아니겠습니까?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여러 가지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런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로서 났나니. 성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믿음, 소망, 사랑이 충만하고 복된 예수님의 재림의 소망이 충만한 삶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서울중앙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 사랑이 충만하고 그 여러 가지 또 행복한 교회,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축복받는 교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또 성도님들을 위해서 항상 수고하고 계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감사드리고 하시는 목회 여정에 하나님 축복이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저 교회 증언을 읽는데 그 말씀에 좀 이런 어떤 분이 정 같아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 빛나고 거룩한 땅에서 한 소리 들리네. 그 소리 들을 때 우리 마음은 기쁨으로 설레었네. 우리는 외로운 순례자들, 피곤하고 지쳐 소름에 차 있는데 이제 곧 순례는 끝나 아름답고 거룩한 땅, 생명강이 흐르는 곳에 영원히 살 곳을 얻는다 했네. 시듦을 모르는 들판에 푸른 물결 넘실거리고 꽃이 만발한 사막에 샤론의 장미 향기롭다네. 푸르른 가지마다 밝고 고운 새들이 지저김, 샘물처럼 신선한 노래에 천사의 수금이 화답하네. 거기 종려나무와 흰옷과 면류관 흰옷 입은 은빛 무리들이 있고 진주문 아름다운 도성이 찬란한 광채로 빛나고 있다네. 거기 천사와 성도들이 금거문고 타며 노래 부르고 동산에 생명나무 서 있고 그 잎사귀 만국을 소성케 한다 하였네. 그날의 아름다운 왕 그는 그곳의 기쁨이요 빛이라. 우리 거기서 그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의 미소 짓는 얼굴을 배우리. 잠시 후면 그곳에 가리. 우리 그곳에 있으리. 순결하고 복받은 자들과 함께 종려나무와 흰옷과 면류관을 얻고 영원한 안식을 즐기리. 그리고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 가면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요, 뱀이 흙으로 식물을 삼을 것이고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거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사망, 고통, 아픔, 이별 이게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항상 함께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친히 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수 강이 보좌로부터 흘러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12가지 실과를 맺히고 나무 잎사귀들은 그 만국을 소성하게 있는 것입니다. 거기는 밤이 없고 그 등불 햇빛이 쓸데없습니다. 왜냐하면 주 하나님이 그 빛이 돼서 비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안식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구속의 경륜과 그 하나님 사랑과 그 창조 섭리를 느끼지만 여기만 끝나는 게 아니고 새하늘과 새 땅에 가서도 모든 혈육이 매 안식일과 매 월삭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여호와 앞에 경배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목적은 그 여호와를 경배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그게 가장 우선돼야 되겠습니다. 그 이런 주어진 시간이 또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이상 제가 말씀 마치고요. 아무쪼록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함으로 인해서 예수님 말씀과 따름으로 인해서 영생의 삶을 또 누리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그의 계명들을 지킴으로 인해서 복받는 성도의 삶이 되길 바라고 오늘 안식일 그 하나님 사랑을 또 많이 느끼고 축복받는 안식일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